좀 킬게요. 와! 오, 강림. 오, 멋있다. 와.
메이플스토리 어셈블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 맡은 캐스터 성시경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근데 이분을 어떻게 소개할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디렉터분을 소개하는데 유행어로 소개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뭐 이렇게 여러분들의 디렉터 여러분 김창섭 디렉터입니다.
와! 신, 신, 신. 와, 미친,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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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등장, 미쳤어. <laughs> 아니, 구도가. <laughs> 진짜.
네, 감사합니다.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셈블 쇼케이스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많은 분들께서 처음부터 느끼셨던 그런 궁금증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어셈블 쇼케이스, 이 이름 도대체 왜 이름을 지었을까? 라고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이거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Assemble, 네, 모인다는 뜻이죠. 용사님들이 원하시는 그런 업데이트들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와서 한번 모아보겠다라는 게 첫 번째 의미이고요.
와.
또 하나는 지금 이 자리처럼 이 내용을 공유하는 것을 최대한 많은 용사님들과 함께 해보겠다라는 그런 두 가지 의미를 담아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는요, 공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다쇼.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공연을 바로 만나보시죠.
뭐야? 뭐야, 진짜 뭐야? 천몽지로. <gasps> 아니, 지금 이게 첫 번째 무대예요? 송소희? 근데 잘 어울린다.
바람 따라 오래 헤맸네. 끝없는 길에 지쳐갈 때쯤.
아, 미쳤다. 와. 어? 저거 신캐 실루엣인가? 떡밥인 것 같은.
이제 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와, 미친!
청룡의 힘이여, 내 검에 깃들어 모든 것을 베어내라.
와, 신규 직업 <laughs> 나왔어. 아, 근데 이거 직업 인기 진짜 많겠다. 토끼 귀에다가 역해? 와. 붉은 눈의 유랑자래.
그렇습니다. 메이플스토리 어셈블 첫 번째 소식, 신규 직업 렌이 등장했습니다.
와, 아니 이건 키워야겠다, 근데. 근데 수상하다, 토끼귀.
그래서 동양풍의 여검사,
아니, 대놓고 너무 취향 노리고 만드신 거 아닌가요?
망끝 들어오고 있는 분들도 좀 계신 것 같고 많은 분들에게 취향을 저격할 만한 그런 건데 공연과 영상에
캐릭터 귀엽게? 저건 키워야지.
일단 소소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요건 이제 사전 등록 이벤트인데, 요게
끝나면 바로 해야겠네.
이미 오 이러는데
제가 이번에 이제 렌 출시하면서 저희 신규 굿즈도 몇 개 좀 만들어봤어요. 제가 항상 컨텐츠 업데이트 할 때 이런 거 같이 추가하는 거,
굿즈?
어휴.
와, 뭐야. 와, custom PC 갖고 싶어.
<laughs>
이건 여기 우리 직원분들도 좀 와 계셔가지고 가끔씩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저거 어떻게 얻어? 저거 추첨일 것 같은데, custom PC?
일종의 응모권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써서 응모하시면은 여기 피규어랑 custom PC 궁금해하실 내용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첨인가봐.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사실 이벤트도 이벤트지만 아까 전부터 약간 조용히 있으시면서 뭔가 더 더라고 말씀해 주신 그 눈빛 속에 그런 게 좀 느껴졌거든요. 인게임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인게임에서 지금 2층에서도 굉장히 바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스킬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아, 이쁘잖아.
그렇죠? 맞아요.
나 이쁜 거 좋아한단 말이야.
네.
이번에 이거 렌 난리 나겠는데?
네.
네, 지금 화면 나오고 있는데
와, 스킬 멋있어! 와, 미친!
렌의 스킬은 지금 저 빨간색으로 나오는 저게 이제 주력기입니다. 매화검이라고 불리는 주력기고요.
아, 약간 dual blade 스킬 같네.
그 다음에 보면 가끔씩 검은색 계열의 스킬들이 이렇게 추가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망혼검이라고 하는 스킬입니다.
와, 멋있다, 스킬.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큰 카테고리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오리진 스킬을 포함한 어떤 렌의 전투 장면을 좀 매드 무비처럼 한번 좀 보여드리면서 렌에 대한 소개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드 무비도 있어요?
그럼 바로 영상을 만나볼까요?
네! 와.
와, 뭐야, 개멋있어! 뭐야, 이거? 개간지. 아니, 병력의 일선 뭐야? 와? 뭐야?
상명하유.
근데 스킬 이름도 멋있다. 와! 헐! 헐, 모두에게? 헉! Ascent 스킬? 우리 다 주는 거래. 다크나이트 근데 일러스트가 너무 못생겨. 팔라 개잘생겼네. 바이퍼, 와, 바이퍼. 아, 뭐야, 바이퍼 개멋있다. 캡틴도 멋있어. 제발 불독은. 응응. 제발 불독. 나온다 이제. 제발 불독. 비주얼 예쁘다. 아, 불독은 그냥 그저 그렇네. 왜 불독만. 페파 멋있다. 듀블 멋있다. 역시 듀블. 아, 섀도우. <laughs> 돈 떨. <laughs> 아니, 섀도우 너무 웃긴데? <laughs> 와, 풀이 개 멋있어. 아니, 풀이는 저런데 불독은 왜 저래? 영웅. 메라 이뻐! 와, 루미도 멋있다. 은호, 와, 개 멋있어, 은월. 멋있어. 팬텀. 와, 멘타! 뭐야, 방금? 아리아야?
와, 에반 개멋있다. 아니, 왜 내 직업만 구데기처럼 보이지? 메카닉. 와, 메카닉 멋있다. 제논. 와, 제논! 제논 개멋있어. 데벤, 와, 데벤도 멋있다. 아, 근데 섀도우 보니까 <laughs> 와, 뭐야, 와, 개멋있어. <laughs> 멋있네. 와, 블레 뭐야. 블레 진짜 미쳤다. 와, 대슬. 와. 와, 카데나. 어? 엠버! 어, 뭐야! 와, 카이. <laughs> 와. 아니, 왜 내 것만 이상해! 와. 와. 아, 이리움 싫어. 아, 아크 지린다. 오, 아델. 와, 칼리. 칼리 진짜 멋있는데? 아, 키네 좋아해요, 저. 멋있어. 큐브 딸까? 와, 뭐야! 아니, 이거 무라사키 아님? 아니, 쟤 고조 사토루잖아. 싹감지. 아니, 불독은 왜 저렇게 나온 거야? 하지만 섀도우가 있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네, 섀도우가 제일 그거긴 한.
그렇습니다.
섀도우는 진짜 <laughs> 에반데.
새로운 스킬 코어 어센트 스킬이 등장했습니다.
와.
용사님들이 원하는 업데이트 잘 준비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어셈블 업데이트 두 번째는 바로 Ascent 스킬, 신규 스킬 코어입니다.
두 개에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워낙 반응이 좋다 보니까 하나 더 바라도 되겠죠?
뭐가 있나봐.
네, 그렇습니다. 용사님들께서 소위 말씀해 주신 이제 메인 이벤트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있죠.
뭐지?
그것들 중에 이제 뭐 직업 스킬은 저는 뭐 당연히 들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해서 1번, 2번으로 가져와 봤고요.
와!
한 가지 또 더 있어야 용사님이 원하는 거는 다 가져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네, 쉬어가는 의미에서 공연을 통해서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공연 또 있어요?
하지만 아까 보셔서 아시죠?
<clears throat>
공연이 그냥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 과연 어떤 내용일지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와우.
뭐예요? 뭘 증명하라는 거지? 와! 신규 보스래! 근데 보스 분위기랑 너무 멋있다.
최초의 대적자니까 사실 용사. 그래서 우선 최초의 대적자는 270레벨 이상에서 3인 파티로 도전할 수 있는 보스입니다. 많은 용사님들이 모이는 시즌이잖아요. 그런 만큼 최대한 많은 용사님들이 즐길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좀
아. 근데 보스 잘 만들었다.
아.
그런 보스 몬스터가 용사님들이 원하시고 또 용사님들께 필요한 보스 몬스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캬.
난이도 설계적인 부분에도 그런 부분을 좀 담아보려고 이어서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조연이라면 조연이지만 주연에 버금가는 그런 조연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신창섭은 김이야.
이번에는 조금 더 전통적인 방법으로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전통?
난 근데 이거 좋아. 이렇게 해주는 거. 직업별 퀘스트 스토리. 이거 원래 없었어? 아, 주간 콘텐츠 초기화 시점 통해. 정령의 펜던트 준비 시간 삭제! 와, 축복의 런너. 와, 드디어 나오는구나. 그란지스 지역. 와! 아니, 이러면 지금까지 나왔던 만우절 쿠폰은 어떻게 돼? 아니, 내가 아니, 나 바우처로 남자 헤어 사서 역해했는데, 아니, 헉, 보스 입장시 스킬, 아니, 드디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개꿀이다. 와, 드디어! 캐시 보관함 전지어통. 아니, 나 근데 지금 캐시 보관함 꽉 차서 다른 직업에 옮겨놓은 거였는데? 캐시 보관함 이거 늘려주는 건가요? 저 지금 꽉 차서 아이템이 안 들어가요. 캐시 보관함에.
그렇습니다.
응.
<laughs>
신창섭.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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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아.
네.
<laughs>
이건 진짜 픽이다.
뭐 긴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laughs> 다음은 프리스타일 쿠폰입니다.
아.
쿠쿠 떡상.
아이템의 성별 제한을 해제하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용사님들 이제 캐릭터 성별 바꾸시는 걸 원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용사님들이 원하시는 거는 결국 코디의 다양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성별 중 하나만 골라서 착용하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걸 원하는 대로 섞어서 착용하는 것이 더 원하시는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입장 시
맞지. 사실 남캐가 여캐 옷 입고 싶으니까 그런 성별 바꾸고 싶은 건데. 아, 땡기는 거야.
아,
쿨 타임 적용.
아, 이거 진짜 좋다.
상당히 뜨거웠어요.
<laughs>
네, 요것도 뭐 긴 설명 필요 없죠.
아,
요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주보돌이 하시거나 보스몬스터 try 연속적으로 하실 때 그때마다 애매하게 남은 origin skill cool time 기다리시느라 고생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그런 일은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제공을 할 예정이니까.
진짜 다 해준다.
네, 다음은 몬스터파크입니다. 그란디스 지역 추가하고
와, 이거 그란디스 지역 나오는 거 진짜 대박이다.
을 개선합니다.
물론 나는 MVP로 넘길 거야.
요거는 이제 다음은 요겁니다.
아.
난 이거 원래 있는 줄?
<laughs>
애매하죠. 네, 저도 애매하다고 생각해서 이거를 마지막까지 넣을까 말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스토리 퀘스트 스킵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걸 개선사항이라고 설명하는 게 맞을까? 개인적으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게 재미있냐 없냐 여부를 떠나서 게임에 안착하는 것 자체를 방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냥 메이플 스토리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최대한 이탈하지 않고 진짜 메이플 스토리 찐 재미까지는 도달하게 하자라는 생각에 한번 과감하게 스킵 기능을 넣어보았습니다.
<laughs> 이거 약같긴 해.
사실 근데 스토리 퀘스트가
인정.
항상 뜨거웠습니다. 과연 이번엔 또 어떤 뜨거움이 여러분들을, 용사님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뭐? 진짜 와헌 리메이크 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271 플러스 9 하버맥? 와, 아버 뭐야? 와! 매맨 무조건 적용이래. 이번에 신규 직업 최초래. Super ultra 하버 amazing incredible maps burning? 헐, 260? Burning beyond?
자, 그렇습니다. 하이퍼 버닝, 아이템 버닝에 이어서 이제 버닝 비욘드까지 나왔습니다.
와, 270까지 2렙 없이 판데 그 5원만 하면 돼.
버닝 토탈 패키지가 여러분들과 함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버닝 같은 경우
챌린저스 패스, 이름 그대로 챌린저스 월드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패스입니다. 기본 보상 있고 이제 추가 보상 있는 이런 구조고, 가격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거 3만 넥슨 캐시에 팝니다. 많은 분들이 야 마지막에 너 너무 이렇게 장사하면 어떡하냐 이런 말씀하셔가지고 안 담았는데, 근데 저는 이거 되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저거 다 합해서 3만원?
이게 해방이 너무 비용적 허들이 없어버리면 소위 말해서 우리 업장 형님들이 너무 많이 붙습니다.
3,000원인가?
<laughs> 그래서 그것에 대한 제한을 할 수 있으면서도 실질적으로 우리 용사님께 너무 큰 부담이 되지 않으면 메이플 스토리 참 괜찮은 게임이네 라고 느끼실 수 있게 준비해 봤고요. 여러 가지 부침이 있었지만 그때부터 메이플 스토리를 즐겨주신 많은 분들께 올 여름을 기점으로 한번 숙제를 다 마무리해 보려고 생각을 했고, 이번에 가져온 게 그 고민의 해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저 이번 업데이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캐시 보관함을 통합해준다는 것만 해도. 신창섭은 김이야. 19일 오픈런 하나요, 신캐. 아, 아마 할 것 같은데? 그날은 랜 키워야지.